님하고 전라도 여행을 그냥 대충 보시면 되고 밥이나 먹으러 갈까요? 문래동에 점심 먹을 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가 양키스 버거랑 양키스 그릴이 좀 유명하긴 하거든요. 통통이라고 중국식 그 미국식 중식 하는 데도 있는데 거기 진짜 맛있거든요. 아, 장군집이라고 고깃집이 있는데 여기 원래 양평, 아, 이거 나중에 가게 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일단 나가서 생각하죠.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오면은 이거는 꼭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거는 하나 체크하고 그다음에 슈림프 칠리 파스타가 있고 치즈 모던 파스타가 있는데
그러면 저는 칠리 잘 못 먹겠으니까 이거 어떨까요?
감자튀김을 먹을까요? 먹어야겠죠? 먹을게요.
와, 되게 생겼네요. 여기가 진짜 맛집이라니까요. 가시죠. 날씨가 좋으니까 밖에 앉는 게 낫지 않을까요? 끓여주세요.
샹그리아 진짜 좋겠다.
그럼 전 샹그리아 먹겠습니다. 너무 좋다.
이게 진짜 이거 꼭 먹어야 되고 탕이냐 비빔면이냐인데 이거 안 먹고 가면 바보.
응. 아하.
그리고 나중에 이거를 꼭 먹어야 돼요. 얘는 좀 이따 시키고 얘네 두 개 먼저 시키고 맥주를 칭따오를 시키면 돼요.
칭따오로 시켜. 역시 맥주는 원래 국물인데. 대낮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이 정도 먹었으면 이제 홍콩식 토스트를 시켜야 돼요. 저희요, 홍콩식 토스트 하나만 추가해주세요. 음식은 밸런스를 생각해야 된다고. 그리고 끊기기 전에 시켜줘야 된다고요.
그치, 그치.
이게 너무 달달할 때 얘 국물을 한 입 딱 먹으면 단 짠맥. 무한 왕복하는. 아, 뭔가 지금 프루티지 체리 아니면은 베스트 라거? 둘 중에 하나를 먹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요? 그래, 프루티지 체리를 먹어야겠어요.
아, 저는 옐로펀치랑 유자킨 중에 고민하고 있는데 파인애플 좋아하니까 옐로펀치를 먹어볼게요. 알코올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데 5.2도나 된다고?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치킨 썰어드릴게요.
역시 맥주는 라거를 시키세요. <laughs> 이 여름의 시원함은 라거인 걸로.
오늘 완벽하게 즐기셨고.
금음 족발도 가야 되고 그다음에 새로 생긴 가게들이 좀 많아요, 최근에.
오래된 원래 문래에 있었던 그런 집들도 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 그럼 장군집을 꼭 가셔야 돼요.
장군집이랑 칼국수집이 있거든요. 이름은 모르는데 위치만 아는 그런 칼국수집이 있는데, 그리고 약간 여기가 창작촌이잖아요.
벗어나서 저쪽 문래 옆쪽으로 가도 맛집들이 진짜 많거든요. 약간 근데 거기는 진짜 찐 문래 사는 사람들만 가는 로컬 맛집. 제일 맛있는 집이 있어요. 네. 곱창전골 진짜 맛있는 집이 있고 이자카야 진짜 맛있는 데가 있거든요. 네. 제가 이자카야에서 술을 안 먹고 거기서 진짜 안주만 거의 5만 원어치 먹고 나왔어요.
원래 이거는 스테이크는 하나밖에 없었고 거의 그냥 이 메뉴만 원래 있었어요.
여기가 진짜 고인물 같은데? 마치 이 가게 개업부터 있으셨던 분 같은.